안녕하세요, 채널쿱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널쿱입니다.
자, 요즘 뭐 그 많은 기사들 접할 수 있는 주제죠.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 많은 이제 특별 법안도 지금 국회에서 입법 중에 있고, 또 많은 기사에서도 또 부동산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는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재밌겠네.
이 주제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을 했는데, 하나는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국회에서의 법안, 어디까지 와 있나.
음, 음, 그렇죠.
예, 가장 현재 시점에서.
음,
그리고 내가 보다 보니까 이게 뉴타운하고 조금, 그리고 또 이제 많은 우리 구독자님이나 우리 콘텐츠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도 조금 가려운 거,
기시감이 드는 거지.
음,
뭐 비판할 수도 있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나는 좀 투자도 하고 싶고 또 한번 직접 어느 시점에서 살 수도 있는 거니까 거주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도시계획 관점에서 한번 예상해보는, 예, 그런 시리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먼저 그 노후계획도시 왜 이 얘기가 나왔을까 이제 보게 되면, 일단은 그 주택이 부족해.
음,
지금도 이제 많은 기사에서도 뭐 인허가 건수가 예년보다 적어서 앞으로 2, 3년 후가 뭐 어쩐다 저쩐다 얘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측면에서의 기존 인프라가 충분히 잘 갖춰진 일기 신도시를 거기에 주택 공급의 하나의 큰 그 사업 대상지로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이미 일기 신도시가 너무 낡았어.
음,
음,
우리가 실제 거주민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불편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음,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충분히 그 주택 개량적인 측면에서의 이유가 있고, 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뭐라고 해요? 배드타운, 배드타운.
음,
기존의 일기 신도시가 갖는 그런 훌륭한 인프라 속에서 너무 일자리나 어떤 경제를 담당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부족한 게 아니었나?
음,
그래서 이번에 한번 노후계획 도시를 재정비하면서 이런 것들이 보완해둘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음,
이런 측면에서의 우리가 특성과 또 이번 재정비의 이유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아. 노후계획 도시라고 했을 때는 그 전국에 해당이 돼.
음, 음,
음,
근데 나는 이 현재 특별법안에서 대상화를 하고 있는 거를 가만히 살펴보면 결국에는 일기 신도시라고 밖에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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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기 신도시 이제 5군데가 있고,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나는 그 용적률이라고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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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각 그 일기 신도시 안에서의 그 총밀도에 해당이 되는 용적률이고, 분당과 일산이 그나마 다른 산본, 중동, 평촌보다는 200% 이하의 현황 평균 용적률을 갖고 있지.
음,
그러니까 뭔가 사업적인 측면에서 좀 더 낫다.
음,
근데 반대로 거꾸로 이제 산본이나 중동은 조금 쉽지 않다.
입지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이런 느낌 우리가 가져갈 수 있지.
그러니까 1기 신도시 보면은 우리 저번에도 1기 신도시 한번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분당과 일산에 대해서 차이점을 얘기했는데, 자, 1기 신도시 계획 현황이고 이제 노후도시 특별법 해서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단지가 어디가 될까? 저 5개 중에 나는 분당 그리고 평촌 산본 아니면 나머지 지역은 쉽지 않. 저기서 했던 용적률은 그 개별 개별 아파트 단지의 용적률이 아니라 도시 전체의 용적률이기 때문에 뭐 공원 녹지나 나머지 기반시설이 많으면 용적률이 또 떨어지게 돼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요 표에서 용적률로는 그 단순히 아파트 단지 단지마다의 사업성을 논하기는 어렵다.
음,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든 인터뷰를 하고 설문조사를 하고 직접 그 주민들을 만날 보더라도 가장 그 불편사항 두 가지는 녹물,
음, 음, 음,
음,
그리고 주차.
음,
음, 음,
이게 너무 불편하다. 엄격히 얘기하면 사실은 주차의 문제나 이 하수관에 대한 부분은 약간 단지 내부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하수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노 광고는 계속 교체를 해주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꼭 도시 전체를 뭔가 재정비해야 할 요소는 아니지만
음.
음.
어찌됐든 이런 불편함이 있는 거는 현재 사실이고 심화되고 있어.
그렇지.
근데 나는 계속 의문이 드는 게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이잖아.
음, 그치.
그럼 노후계획도시만을 위한 특별한 뭔가 대응이 필요해서 다 법이 나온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지금 이 문제들은 그 1기 신도시 노후계획도시의 문제는 아니잖아.
음.
모든 아파트 단지 노후된 아파트 단지들의 문제지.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게 궁금해.
음,
저게 과연 1기 신도시 재정비 추진을 위한 문제인가?
음,
왜냐면은 서울시에서도 기성 시가지들에 분명히 저기보다 더 어려운 데가 많거든.
훨씬 많지.
훨씬 노후돼서 아파트 녹물 나오고 뭐 주차 복잡하고 한 데들이 기성 시가지에도 있는데 왜?
어. 주차는 일기 신도가 분당, 일산 이런 데는 될 것도 아니야.
어, 아, 그치.
상계, 중계에 비하면 거기는 0.4대 0.4대 세대당 미쳐버려.
어, 상이 좋아. 아주. 어.
자, 지금은 <clears throat> 이 법안이 어디까지 와 있나.
<laugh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한 그 재정 필요성도 약간 좀 비슷하게 언급을 했지만 기반시설도 부족하다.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그 계획도시인데 그를 결과적으로는 마스터 플랜 상에서의 다 어느 기능 간의 연계성이나 여러 기반시설 간의 연계성을 감안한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개별 단지 단지별로 접근하는 거에서는 한계가 있으니 전체적으로 이 다시 한번 큰 틀에서 봐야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다.
어,
음,
음,
또 이제 시기가 비슷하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일시에 뭔가 사업이 이루어지고 이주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 주변에 임대차 시장을 또 혼란을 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뭔가 컨트롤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음.
뭐 이런 측면에서의 또 필요성도 있는 거지.
1번.
음,
그러니까 나는 이게 되게 중요한 페이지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 저 목적.
음,
가구수 및 용적률 증가에 따른 도시 및 광역 기반시설 부족이 예상돼서 개별 단지를 넘어선 도시 차원의 광역적 정비가 필요하다.
음, 음.
그러니까 마스터 플랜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치.
아, 저건 동의.
동의.
노후계획 도시니까 계획적으로 됐는데 개별 단지별로 이렇게 하다 보면 계획이 흐트러지니 마스터 플랜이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아, 동의할 수 있지.
그치.
두 번째, 뭐 노후계획 도시 내 새로운 수요에 대응한 부지 확보가 곤란하다. 이거는 뭐 기반시설의 문제이기도 하고 아니면 앞에 나왔던 자족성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겠지.
음,
이것도 뭐 그래 이해가 돼.
음,
세 번째, 부동산 시장 교란이 우려된다. 그러니까 이게 이주 시기가 한 번에 되니 한 번에 몰릴 수 있으니 그거를 적절하게 배분하고 안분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이 세 가지 필요성은 잘 정리된 것 같아.
어,
근데 이 세 가지 필요성 때문에 특별법까지 필요하냐?
아,
이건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각각의 시대마다
음,
음, 음,
법 취지의 목적에마다 아주 디테일한 부분에서 약간 차이점들이 생기는 게 있잖아.
음,
음,
이제 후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음,
음.
우리가 지금 현재 국회에서 이 노신도시라고 하는 큰 주제 속에서는 현재 13개의 그 법안이 발의됐고, 그중에 지금 가장 대표격인 거는 또 정부의 그 정책 방향이 가장 수록돼서 낸 사항은 바로 지난 3월 27일 날 제안된 그 송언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 법안이 현재는 그 가장 대표격으로 논의 중에 있지.
음, 음, 음,
발의안이 13개였고 특히 엄청 많았고 그중에 이제 대표안이 하나 선정이 돼서 발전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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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뭐 선정된 건 아닌데 어쨌든 13개의 법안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이제 논의 중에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통합법안이
아, 오케이.
뭐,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특별법에 대한 제안 사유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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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족기능을 확보하고 또 대규모 이주 수요도 관리하는 어떤 이런 그 목적으로서 특별법안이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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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아까
그리고 이제 우리는 미래도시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렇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미래 기능 또 미래 다양한 기술 개발에 따르는 수요들을 이제 우리가 도시 안에서 포함시켜줘야 되는 그런 어떤 제도적 틀을 여기서 마련해보자.
아, 오케이.
아, 나 이게 재밌었어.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아까 뭐 녹물이 흐르고 주차장이 부족하고 뭐 이런 얘기들일 거잖아. 근데 그게 왜 노후계획 도시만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 거고, 자족 기능과 대규모 이주 수요는 어느 정도 뭐 납득이 돼.
음, 음,
그래도 어쨌든 근데 그러고 재밌었던 건 저 미래도시.
음,
미래도시란 얘기가 법의 제정 사유로 등장한 건 처음이지 않나?
음,
난 저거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 그래서 되게 이런 부분이 좀 흥미로웠어.
음. 한번 보자.
그만큼 이제 제도가 발전하고 있다는 거지. 그 김강동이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통과가 안 됐지 않느냐가 이제 바로 이 국토교통위원회 안에 국토법안 심사소위원회가 있는데 그게 지금 벌써 세 차례가 열렸고 세 번째 소위원회에서도 사실은 통과가 안 됐던 그런 부분이 있어.
음,
왜냐면 여야 모두 이 특별법안에 대한 필요성을 공감을 하고 있지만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를 해보자 라는 입장에서 지난 9월 13일 날 소위원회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갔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저게 뭐 기사에서 내가 본 게 저거였거든. 일기 신도시만 혜택?
음,
이거야. Question mark가 왜 나머지 기성시가지나 뭐 이쪽에서도 똑같은 문제를 갖고 있는데 왜 저기만 요 특별법으로 관리를 해야 될까?
음, 음, 음. 형평성.
형평성에 대한 문제일 거고, 그 분명한 거는 자기 본인들이 느낄 때도 아 이게 형평하지 않다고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지 요거를 말이 될까를 지금 너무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닐까?
말이 될까?
그러니까 지금 두 사람이 계속 얘기해, 아니 기존 기성시가지 안에서의 많은 비슷한 문제점에 대해서 왜 노후계획도시지만 이렇게 약간 특혜성의
어, 음,
음,
특별법안을 또 만들어가면서 해가느냐라는
음,
음,
얘기를 공통적으로 해주고 있잖아.
음,
음,
나는 기성시가지의 그런 비슷한 주거 환경에 대한 문제는 이미 뉴타운법에서 해결해주고 있잖아.
음,
그리고 도시정비법에서 하고 있잖아.
음,
얘는 노후계획도시라는 그 자연 형상적 또는 다양한 법제 사업 시행 쪽에서 그 몰려있는 기성시가지에서의 정비 외에 이거는 단일 사업과 단일 계획도시 안에서의 재정비를 가져가는 것만큼 약간의 결은 좀 다르다고 봐.
음, 음,
조금 달라?
얼마든지 지금 얘기했던 기성시가지 안에서의 주거환경 개선과 기반시설 정비는 할 수 있는 특별법안과 일반법이 있어.
음,
우리 도시재정비 촉진법도 있고 도시정비법도 있고.
음. 얘는 그럼 그걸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일기 신도시는?
이제 그거에 대한 그 의견은 나올 수 있지.
아, 아,
나도 의문을 품었어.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이따가 다시 내가 비교한 걸 얘기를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소위원회에서는 11월 달에 다시 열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
음, 음,
음,
근데 알겠지만 우리가 내년 4월 10일 날 이번 21대 국회가 마지막이야.
음, 아,
그래서 그 전까지 국회 본회의 통과를 못하면 사실은 자동 폐기를 하는 거잖아.
음, 음, 바빠.
바빠. 아주 바빠.
어, 오케이.
열심히 가야 돼. 우리가 이렇게 노닥거릴 시간이 없어. 그래서 지금 여전히 정부에서도 이거를 끈을 놓고 있지 않아.
음,
며칠 전 9월 26일에서 우리 그 국토부나 를 중심으로 한 관계부처 합동 그 보도자료에 따르면 주택공급 활성화 방안 안에 1기 신도시 특별법도 또 언급되어 있어.
음, 그치, 그치.
입법을 완료하겠다. 여전히 이 1기 신도시 특별법안에 대해서 통과에 대한 그 의지를 보이고 있어.
음.
어찌됐든 이 법안에 대한 그 통과 의지는 갖고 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이 법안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는 지난 3월에 만든 제정안에 더해서 지금 수정안을 갖고서 우리가 비교해 보면서 좀 파악을 해보자.
음, 음, 오케이.
자, 수정안은 그 국회 사무처와 국토교통부가 계속 그간의 소위원회를 해오면서 나왔던 의견들을 반영한 내용이 될 거야.
음,
큰 틀에서는 일단 중앙정부에서는 특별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정비 기본 방침이라는 어떤 큰 어떤 기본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지.
음,
그럼 그 기본 방향 안에서 그 지자체가 우리가 기존의 그 도시재정비 촉진법이나 아니면 도시정비법에서 하고 있는 정비 기본 계획을 이제 만들고 또 정비 계획을 해서 시행을 하는 이제 그런 제도의 틀이 되는 거고, 그리고 재정 방향은 앞에 얘기했던 그 내용과 이제 같은 얘기고.
음, 음, 같은. 음,
그래서 먼저 계속 얘기했지만은 그 노후계획도시 그러면 일단은 어디냐?
음,
음,
실제 그 개발 계획으로 계획적 개발을 한 그 택지 개발 사업이나 공공주택 사업 같은 그런 사업 지구 안에서 20년이 경과한 준공한 지 그런 20년 경과한 데인데 그 사업지구 면적이 100만 제곱미터
음, 20년. 음, 아,
음,
이상이어야 되고, 꼭 그 단일 사업지구만 100만이 안 되더라도 근처에 그런 사업지구들이 있었을 때 합산해서 100만 제곱미터가 이상이 되면 또 그것도 인정해 주겠다라는 것이 이제 적용 대상 지역 안에서의 그 기준이 되는 내용이 돼야.
음,
그럼 왜 100만이냐?
음,
일단 100만이 갖는 실제적인 그 조성 이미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주거 환경을 약 한 200%를 놓고 전제했을 때 우리가 소위 국평이라고 그러지.
음, 음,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가 약 한 15,000에서 15,000호 정도 공급이 되는 생활권 단위가 이제 형성이 된다는 거지.
음, 음,
근데 사실 이런 내용도 있지만은 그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국토부 의견이 좀 더 현실적인 의견 아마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어. 첫 번째는 그 적용 대상 지역을 만약에 50만 제곱미터로 그 면적 기준을 하향했을 때는 현재 51곳에서 138곳으로 확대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부동산 시장을 자극하는
음, 음,
음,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을까?
음,
그리고 도시정비법을 형해야 하는
음,
음,
그런 또 제도 간의 간섭들이, 법제 간의 간섭들이 일어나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이고, 내가 봤을 때 이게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
어,
우리 소위 뉴타운이라고 그러잖아.
음,
뉴타운이라고 하는 그 재정비 촉진지구 안에서의 주거지형이 면적 기준이 50만 제곱미터야.
음. 5개 신도시를 대상으로 한다는 게 그럼 너무 두드러지니까.
음,
그래서 뭔가 기준을 낮추다 보니 100만이라는 숫자를 거꾸로 맞췄고, 그걸 이제 뭔가 근거를 대다 보니 저런 말들이 막 나오는데, 뭐 얘기했듯이 재촉법으로 하면 왜 안 돼?
음, 음,
그 다음에 51곳은 되고 138곳은 왜 안 돼? 이런 것들이 잘 설명이 안 되는 거지.
자, 기본적인 결론은 1기 신도시 5개소를 다 넣고 싶었어.
음,
저기를 330만으로 하면 1기 신도시 5곳이 다 못 들어갔거든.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100만이라는 기준을 삼고 그걸 막 어떻게든 논리를 만들었던 것들이 조금 보여.
음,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1기 신도시 5개를 포함하고 요 법의 적용 대상을 만들 거야 라는 국토부의 의지가 보이지, 저기서부터.
음,
이 대상 지역을 전국으로
음,
음.
이제 그 적용을 한다고 봤을 때는 이 국토 도면을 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경기권, 수도권에 가장 많이 해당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지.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결국에는 이제 경기도의 어떤 노후 신도시를 위한 특별법이 되지 않을까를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는 좀 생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
음. 그치. 전국에 뿌려졌지만 사업성이 나오는, 그치? 분양성이 담보된 지역에만 저게 실질적으로 움직일 것 같아.
저 색이 다른 건 뭐야? 숫자가 두 개씩 있잖아.
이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단일 사업지구 안에서가 이제 해당이 되는 경우, 그다음에 연접했을 때,
연한 회색.
아, 옆에 또 묶어서?
그러니까 연한 회색. 그러니까 서울의 경기를 보면 단일 사업지구로는 11개고 주변 두 개씩 묶어서 100만 넘는 경우가 26개.
그렇지. 하게 되면,
그거까지 합치면 26개.
그래서 그 어차피 경기 수도권은 다 붙어 붙어 있어서 결국엔 다 들어오게 될 것 같아.
음.
뭐.
추진 체계를 살펴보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아까 우리가 이 제도적 틀을에서도 설명을 했지만은 대부분 시장 군수가 역할을 해.
음,
일단은 장관은 방침만 아까 만들어주는 걸로 끝이 나고, 기본계획 그리고 나중에 인가까지 다 시장 군수가 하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그 특별정비구역과 특별정비계획 수립 이 내용이 있어.
음,
이게 가장 핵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는 그 민간 제한도 가능하다.
음, 오케이.
음.
음,
이게 핵심이라고 될 수 있지. 그리고 그 정비 기본계획을 현재 그러면 첫 단추가 될 텐데,
음.
음,
얘네들은 이미 그 내가 알아보니까 23년도 상반기에 다 발주가 돼서 착수를 했어.
음.
그래서 성남 분당은 우리가 이미 이거는 오픈된 자료니까
음.
음,
얘기를 하면 동명이라는 회사, 그리고 고양 일산은 KG, 부천 중동은 경호, 그다음에 안양 평촌은 유신, 군포 산본은 KG.
음. 음.
다 실력 있는 회사들이 지금 열심히 착수해서 이 정비 기본계획 가장 이제 첫 단추를 지금 깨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러니까 이게 아니잖아.
어, 아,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에 따른 기본계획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아직 그 법이 없으니 기존에 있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른 정비 기본계획으로 일단 그걸 근거로 해서 계획을 수립해보고
음, 그렇지. 음, 음, 음,
먼저 출발한 거야.
하고 그다음에 그게 되면 그거를 나중에 간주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잖아.
음,
이게 원래 원희룡 장관이 처음 와서 노후계획도시 마스터 플랜 하는데 한 3년 걸린다.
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했다가 난리가 나가지고 법이랑 계획을 two track으로 가겠다.
아, 그렇지.
같이 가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 상황이 되는 거지?
근데 어쨌든 이 기본계획에 대한 과업 기간이 20개월 정도 내외더라고.
음,
그래서 일단은 결과적으로 이 계획 수립이 끝난 다음에 또 그 다음 진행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음.
아까 얘기한 대로 이 특별법안에서 가장 핵심 뭐냐면 바로 이 특별정비구역이야. 이게 왜 핵심이냐면 모든 규제 특례와 완화는 특별정비구역인 곳에서만 해당이 돼.
음. 전체 신도시가 아니고.
아니라.
하지만 저 1, 2, 3, 4번을 잘 뜯어보면 전체가 되겠는데?
웬만한 데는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안 들어갈 데가 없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대상 지역은 다 되겠지만 결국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
음, 음,
거잖아.
특별정비계획이 수립이 돼야 되는 거지.
그렇지.
음,
그런 데들은 많지 않겠지.
음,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일단 민간 제한도 열어뒀으니까.
음,
아니 그러면 이 특별법이 그러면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안 되면 혜택이 없어?
그러니까 보조나 융자 뭐 이런 것들은 여전히 그 혜택들이 좀 있긴 해.
아, 어, 어,
근데 이제 그런 특별정비구역이 아닌 그 정비구역들에 대한 혜택은 사실은 좀 일부에 국한되어 있고
음.
음,
대부분 핵심적인 특례와 완화는 특별정비구역을 전제로 하고 있지.
난 저걸 보면서 약간 저 1, 2, 3, 4번의 기존 계획안 있어, 기존의 대상지가 있었고 수정안에서 단독주택 밀집이 있었잖아.
음,
그럼 저기 중에 어디가 민간이 들어가서 저 정비구역을 설정해서 수익성이 높게 나올까가 먼저 추진이 될 단지로 보이는 거야.
음, 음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아까 아파트 단지의 정비가 있었는데 걔는 이미 용적률을 꽉 차져 있고 사업성이 많이 안 나올 거고 추가로 뭐 2배 doubling 용적률을 주겠다고 하지만 오히려 저 단독주택 밀집지 같은데 더 많이 아파트로 졌을 때는 엄청난 사업성이 나올 수 있잖아. 그 또 하나는 역세권이나 상업 업무 지역들, 그러니까 사업 수요가 많은 데들이 오히려 부동산의 논리로 이게 사업이 더 진행이 될 것 같고 오히려 아파트 단지나 이런 데는 더 수익성이 안 나와서 나중에 더 꺼려지지 않을까? 이런 약간 걱정도 좀 생기네 갑자기.
음,
음,
지금 김광동이 지적한 대로 바로 그런 약간 중밀, 중층의 아파트 단지의 사업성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이 특별법안에서는 용적률을 완화해줬어.
음,
음,
예. 그래서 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고, 얘기한 대로 내가 봤을 때는 그 연립주택 단지들 있잖아.
음, 음.
우리가 이제 계획도시를 보다 보면은 고밀주거, 중밀주거, 이제 단독주택 용지 이런 게 하듯이 다양한 주택 유형을 마련하기 위해서 연립주택 단지 같은 것들을 개발하는데 아마 그 단지들도 꽤 괜찮은 수익이 큰 아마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
그치. 어, 그치. 음, 음. 훨씬 더 수익이 크게 나올 것 같아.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어찌됐든 다시 돌아가자면 그 특별정비구역은 이렇게 그 대가구 단위 슈퍼블럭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지정할 수 있는데, 그러면 슈퍼블럭은 뭐냐면 그 경계가 간선도로 기준으로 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음, 음,
현재 법안에선.
음,
그리고 이제 역세권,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주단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지원하는 개념이 될 거고. 근데 이게 과연 제대로 다 이루어질까? 왜냐면 단지별로 대지 지분이나 용적률이나 입지나 같은 단지 안에서도 층수별로 사실은 감정평가가 다 다른데
아니, 그러니까 저 대가구 단위나 역세권 상업 업무지구 단위라는 게 한 개 단지가 아니라 블럭이고, 우리가 이제 간선도로라고 하면 보통 뭐 500m나 1km 간격으로 놓게 돼 있잖아.
여러 개 단지지. 그렇지.
그럼 500 by 500이라고만 해도 그 안에 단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겠네.
최소 4개 단지 이상은 되겠지.
네,
그렇게 출발했다가 이제 이번 수정안에서는 단독주택 밀집지역도 할 수 있도록 포함됐다.
스틸은 음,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런 그 아까 슈퍼블럭에 대한 개념도야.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가운데에 약간 그 간선도로가 아닌 집분산도로의 어떤 기능을 위계를 갖고 있는 도로가 폐지가 됐지.
음,
음,
그래서 그 가운데에 어떤 새로운 건축물들이나 많은 서비스 시설들이 이제 들어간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폐지 가능한 공공시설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음, 음,
음.
특별정비구역이 효과를 내려면.
음.
그리고 여기서는 사실은 학교가 좀 이렇게 옮겨지고 재배치가 됐지만 사실 우리 학교 재배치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 되잖아.
쉽지 않지.
쉽지 않잖아.
음,
그래서 학교 재배치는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좀 미지수다.
음.
고려 요소가 많다.
아니 근데 요번에 그 활성화 계획에서 발표했던 것 같이 뭐 교육청 협의나 심의도 통합 협의로 심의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처리한다면 가능할 것 같아.
아니 학교만 미지수야? 나는 다 미지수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꿈이잖아, 꿈. 우리가 항상 그 이상으로 삼는.
그렇지.
그러니까 그 소규모 주택 정비 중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잖아. 그러니까 그 가로 6m, 도로 6m로 둘러싸인 가구를 단위로 하는 사업도 그 수많은 이견들 때문에 잘 안 되는데 이 슈퍼블럭이 같이 다 갈 수 있다.
음. 그것도 하나 있고 나머지 부처들의 협의나 이런 것들을 국토부에서 일괄적으로 지원해주지 않는다면 환경, 교육 다 말 안 들을 거야.
자, 이거 뭐야?
그러니까는
대통령 공약이잖아.
아,
오케이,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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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그리고 그 역세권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대중교통에 대한 주요 결절지들 주변에 이렇게 주택만 있기에는 조금 도심 기능 확보 차원에서 약간 아깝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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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많은 복합 기능들 그리고 미래 교통기술들이나 아니면은 다양한 그 생활기술들이 발전하는 거에 따른 그 용지들이 필요할 텐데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좀 더 물류나 대중교통 중심지, 도심 기능이 있는 인근에 새롭게 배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이제 개념도인 거지.
음, 음. 그렇지.
그랬을 때 이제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나 이제는 도시혁신구역으로서 이제 제도가 바뀌겠지만 또는 특별건축구역 같은 것들이 바로 이제 역세권 유형에 같이 이제 검토되고 있는 것들이고.
음, 음,
맞아.
주택 재건축 사업을 하려면 사실은 이런 복합 기능들을 하기는 쉽지 않을 수 있어.
음,
근데 다음에 얘기하겠지만 우리 그 노후계획도시 정비 사업 안에는 도시개발 사업이나 이렇게 다양한 복합 용도를 건축할 수 있는 사업법들도 포함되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확실하게 앞에서 본 주거지역 밀집 지역 대규모 슈퍼블록보다는 이 역세권 지역이 확실히 돈이 될 것 같아.
음,
주상복합과 상업 업무 비싼 땅으로 다시 바꿔서 팔아먹기 때문에 충분한 사업성이 나올 것 같고, 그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역세권이 아닌 데들은 실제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같이 맞물려서 분양 시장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사업이 쉽지 않겠다라는 조금 생각도 들어.
음,
아니 그리고 권리의 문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 노후계획도시 안에 나대집, 그 빈 땅이 없으니 저 자족 기능이나 아니면 새로운 인프라를 깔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다.
음,
그래서 역세권을 고밀로 해서 한쪽으로 주택을 몰고 나머지들을 그런 신규 기능, 자족 기능이나 인프라를 넣겠다라는 구상 자체는 좋은데, 이제 우리가 재건축이라는 게 권리관계가 너무 복잡하잖아.
음, 음, 음,
도시정비법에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그런 권리관계의 산정이나 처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공동주택으로의 그 재건축이 아니라 다른 아예 새로운 기능들이 막 들어와야 돼.
음,
이 권리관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가 도시개발법이나 기존의 도시정비법으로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특별법에서 이 부분을 다뤄야 될 테고 굉장히 심도 깊게 다뤄야 될 텐데 이제 답이 나올 텐데 그 깊이까지 갈 수 있을까?
음, 음. 아, 그치. 음. 아까 앞에서 봤던 그 도정계획 지금 아까 5개 회사에서 하고 있는 그 과업지시서 내용을 보면 단순히 예전에는 계획만 세웠는데 지금은 뭐 권리관계, 그다음 타당성이나 재무까지도 다 과업에 검토하게 돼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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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말 많은 애들이 그만둘 것 같은 거야.
아, 좀 그만해 좀.
<laughs> 오케이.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께 지금 어?
화이팅. 화이팅!